이태원 참사 서울광장 분향소를 두고 유가족들과 서울시 간의 갈등이 계속되고 있습니다. 서울시는 유가족들에게 분향소 자진 철거를 통보했고 유가족들은 이를 받아들일 수 없다는 입장을 고수하고 있습니다.
부천에서 양천 신월동을 지나 홍대 입구역까지 가는 서부광역철도 대장홍대선의 건설 사업을 담당하게 될 업체가 결정됐습니다. 대장홍대선은 2025년 공사를 시작해 오는 2031년에 완공될 예정입니다.
목동 1에서 3단지를 조건 없이 3종 주거지역으로 상향해달라는 주민청원이 서울시의회에 접수됐습니다. 청원에는 주민 6천여 명이 서명했습니다.
튀르키예 강진으로 지진에 대한 우려와 경각심이 커지고 있습니다. 지진이 발생했을 경우 어떻게 대처해야 하는지 살펴봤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헬로티비 뉴스입니다.
서울시의 서울광장 분향소 행정대집행 시간이 이제 24시간도 채 남지 않았습니다. 서울시는 이태원 참사 유가족들이 서울광장을 무단으로 점유한 만큼 분향소 설치 불가 입장을 고수하고 있습니다.
네, 이에 맞서 유가족들 역시 분향소 철거 불가 입장을 고수하고 있어 서울광장은 그야말로 일촉즉발의 긴장감이 감돌고 있습니다. 김호 기자가 전해드립니다.
서울 광장 시민 분향소. 이태원 참사가 발생한 지 100일이 지났지만 희생자들을 추모하는 시민들의 발길은 여전히 계속되고 있습니다.
아무것도 없는 빈 공간에 덩그러니 있어서 좀 아쉬웠는데 이렇게 사진, 유가족이 허용한 그 사진들이 있는 그 젊은 분들, 그런 또 그런 분들 생활 이야기도 들려오고 또 그 아빠들의 굉장히 슬픈 마음들도 많이 들려오고 해서.
하지만 서울시는 분향소 운영을 15일 오후 1시까지로 못 박았습니다. 행정 대집행을 앞둔 분향소 주변은 경찰의 호위 속에 벌써부터 긴장감이 흐르고 있습니다.
2월 15일 오후 1시 전까지 대체 추모 공간을 마련해달라고 요청되었었네요. 15일 날 당장 철거를 한다 그런 예정까지는 아니고 15일 이후에 저희가 철거할 수 있다는 의미입니다.
그러나 유가족들은 분향소는 희생자를 추모하기 위한 시설물로 관혼상제로 봐야 하기 때문에 헌법과 법률로 보호받아야 한다고 주장하고 있습니다. 특히 과거 여러 차례 분향소 설치가 규제 대상이 아닌 관혼상제라는 유권 해석이 내려졌었다며 서울시의 분향소 철거 명령은 명분이 없다고 밝혔습니다.
이렇게 많은 시민들과 유가족들이 모여있기 때문에 법원의 판결 없이는 퇴거 명령을 할 수도 없고 제대로 할 수도 없습니다. 그리고 이것은 관혼상제에 해당하기 때문에 며칠 만에 이렇게 행정 대집행을 통해서 철거한다는 것은 지금까지 전례가 없었고 판례도 없었습니다.
유가족들은 또 희생자들 대하는 서울시의 태도에 더 이상 협의할 의미를 잃었다며 행정 대집행을 강행할 경우 거세게 저항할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대집행을 강행했을 때 유가족들이 가족을 잃은 것과 똑같은 마음으로 또 가족을 한 번 더 잃는다는 느낌 때문에 더 극렬하게 저항할 것임을 좀 알려주고 싶습니다.
유가족 협의회는 서울시가 시청광장 분향소 철거를 예고한 만큼 녹사평역에 설치된 분향소를 시청광장 분향소로 이전해 통합 관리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서울시는 최근 서울광장 분향소 설치에 대한 여론조사를 실시했습니다. 유가족들은 강제 철거를 위한 명분 쌓기용이라며 비판하고 있는 가운데 서울시가 과연 행정 대집행을 강행할지 이목이 집중되고 있습니다. 헬로TV뉴스 김호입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서부광역철도 대장홍대선의 건설 사업을 담당할 업체가 결정됐습니다. 국토교통부는 지난 9일 대장홍대선 민자철도 사업 신청서 평가 결과 현대건설 컨소시엄을 우선 협상 대상자로 지정할 계획이라고 밝혔습니다. 대장홍대선은 부천에서 양천구 신월동과 강서구, 고양 덕은구를 거쳐 마포구 홍대입구역까지 가는 광역철도인데요. 국토부는 2025년 공사를 시작해 오는 2031년 개통을 목표로 이달 말부터 협상 대상자와 협상을 진행할 계획입니다. 협상에서는 사업 노선, 정거장의 위치, 요금 수준 등을 확정하는데요. 국토교통부는 수도권 서남부 지역은 철도 서비스가 비교적 부족했던 지역으로 대장홍대선이 해당 지역의 교통 편의를 높일 수 있을 것으로 기대한다고 밝혔습니다. 목동 1, 2, 3단지 조건 없는 3종 상향에 관한 청원이 최재란 의원의 소개로 서울시의회에 접수됐습니다. 양천구 목동 신시가지 1에서 14단지 아파트는 2004년 종세분화 분류 당시 1에서 3단지는 제2종 일반 주거지역으로 4에서 14단지는 제3종 일반 주거지역으로 결정됐습니다. 제3종이 제2종에 비해 건물을 더 높게 지을 수 있는데요. 이에 목 1에서 3단지 주민들은 서울시 행정으로 재산권이 침해됐다며 조건 없이 3종으로 상향해달라는 요구를 담아 5,825명의 서명이 담긴 청원서를 제출했습니다.
청원서를 낸 주민들은 목동 14개 단지는 비슷한 시기에 조성돼 단지 입지 여건, 용적률, 건축물 배치나 층수 등이 유사하며 공시지가와 세금 부과도 모두 동일한데 유독 1, 2, 3단지만 제2종으로 지정된 것은 서울시의 행정적 판단에 의한 것이며 이로 인해 애꿎은 주민들만 피해를 보고 있다고 주장하고 있습니다. 튀르키예와 시리아의 지진으로 인한 사망자가 늘고 있습니다. 각국에서도 구호의 손길을 보내고 있는데요. 이런 가운데 기상청이 최근 10년 이내 한반도에서 규모 5.0 이상의 지진이 여러 차례 발생했다고 밝힌 바 있습니다.
네, 그만큼 우리나라도 이제 더 이상 지진 안전지대가 아니라는 얘기인데요. 지진이 발생했을 때 대응과 대피 요령 미리 숙지해둬야겠습니다. 관련 소식을 재난안전원의 김동원 원장 전화 연결해서 들어보겠습니다. 원장님, 우선 지진이 발생한 직후에는 어떻게 행동을 해야 하는지 좀 설명 부탁드립니다.
예. 지금 현재 국가가 이 지진 예경보 체계를 갖춰서 지진이 오기 전에 그 피파 상태에서 일단 경보가 옵니다. 그게 약 몇 초 정도, 뭐 길게는 한 1분 정도 이렇게 볼 수 있는데, 그때 순간적으로 이렇게 경보가 왔을 때 이 문을 연다든가 여러 가지 그 대비를 하고 바로 뭐 책상 밑이나 이렇게 그 머리를 보호할 수 있는 어떤 그런 곳으로 이동해서 이제 움직이는 게 좋겠고요. 그래서 그 지진이 이제 옵니다. 오면은 그 여러 가지 건물이 흔들어진다든지 또는 뭐 붕괴가 되고 이런 일이 일어날 수 있을 것인데, 어쨌든 문을 열고 대피를 해야 되니까 문을 이제 사전에 열어놨던 걸 통해서 이렇게 빨리 바깥으로 이제 대피해 나가는 게 필요합니다. 그래서 바깥에 그 바깥이라 하면은 이제 우리 대지 땅을 밟고 나가 있는 그런 상태가 대피가 되겠습니다.
네, 아무래도 실내에 있다가 지진이 발생했을 때 좀 바깥으로 대피를 하려는 분들이 많을 것 같은데요. 아파트나 빌딩과 같은 고층 건물에 있을 때는 어떻게 해야 됩니까?
그 진동이 일어나는 상태에서는 가능하면 바깥으로 대피 안 하는 게 좋겠고요. 지진이 곧 멈추거든요. 이게 지진이 이렇게 진동이 일어나다가 멈추는데 그때 이제 대피하는 게 좋습니다. 그 지진이 이렇게 막 일어날 때는 어떤 일이 생길지 모르기 때문에 그런 상황으로 좀 보는 게 좋겠습니다.
예, 평소 지진 등 이제 재난에 대비해서 재난 가방이라는 걸 미리 싸두면 도움이 된다라고 들었습니다. 이 가방 안에 반드시 포함되는 품목들은 또 어떤 것들이 있을까요?
네.
그 일본의 그 도쿄에 가면은 린카이 방재 체험관이라고 있습니다. 근데 이제 그곳에는 이런 그 방재 구호 물품들, 이렇게 이 지진을 당했을 때 내지는 어떤 큰 그 재난을 당했을 때 이렇게 사용하는 그런 이제 그 구호 물품들, 그런 것을 진열해 놓고 또 이렇게 그런 것을 이렇게 구비해라 라고 하고 있는 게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그 참 좋은 상황을 봤었는데 그 일본에서 그래서 가족 수에 따라서 그 물의 양 그리고 우리 그 음식에 대한 주식에 대한 부분들 뭐 여러 가지 이제 그 준비를 하고요. 특히 또 뭐 일회용 그 화장실 이런 것들도 있고요. 뭐 해서 이렇게 준비를 급하게 이렇게 하더라고요. 그래서 그 이렇게 세팅이 이렇게 돼 있는데 뭐 그런 부분들을 우리가 좀 타산지석으로 삼아 가지고 하면 좋겠고, 우리 그 지금 방재 관련한 이렇게 배낭을 이렇게 많이 이제 공급하고 있는데 그것도 결국은 일본에나 이런 데서 하는 것들을 가져와서 이렇게 하니까 그런 것도 도움이 되기는 될 걸로 생각을 합니다. 그 주로 이제 준비함에 있어 가지고 그 린카이 방재 체험관에서는 72시간 지진 그 골든 타임을 체험하는 그런 프로그램도 있습니다. 그래서 거기서 이제 그 구호 물품을 세팅해 놓고 이렇게 쓰는 그런 내용이겠죠. 그런데 일반적으로 그 이런 아파트나 건물, 빌딩 이런 데서 이 지진을 대비해서 그런 물품을 보관하고 이렇게 있다 그러면 결국은 지하나 이런 데 될 것 같은데 그 지진은 지하에 있으면 안 되거든요. 우리가 이제 그 다른 이렇게 민방군 훈련할 때는 지하가 뭐 좋겠지만은 지진은 빨리 건물 바깥으로 나가야 됩니다. 그래서 그런 물품이나 보관하면서 이렇게 쓰는 것들에 대해서도 그 장소 이런 게 꼭 이 우리 집 안에가 아니라 다른 데 그 대피할 수 있는 대피 공간에다가 갖다 놔야 되지 않겠냐 이런 생각을 가져봅니다.
네, 지진이 발생했을 때 좀 침착하게 대응을 하려면 평소에 준비를 해둬야 할 것 같은데요. 어떤 준비해두면 좋을까요?
예. 그 지진에 대해서 알면은 이제 덜 두렵죠. 그 두렵다는 것은 잘 몰라서 이렇게 두려운 건데, 그래서 평소에 지진에 대한 이런 방송이나 이런 뉴스 내지는 다른 나라들에 일어나는 것을 좀 이렇게 접해보고 거기에 따른 지식을 가져가는 게 좋겠습니다. 그래서 일반적으로 지진이 이제 그 우리가 또 느낀다는 것도 중요하고요. 또 지진의 강도 이런 게 평소에 어떻게 올 것이라는 이런 것들도 생각을 하는 게 좋겠습니다. 특히 이제 이런 건물들, 큰 건물들에서 이제 지진이 발생된 그런 건물은 반드시 그 건물 사용하기 전에 그 안전 점검을 하고 해서 이상 없을 때 그 건물을 들어가서 근무하든지 사용할 수 있도록 이렇게 되어 있으니까 그런 부분을 잘 지켜서 하시면 좋겠습니다. 특히 또 이렇게 이제 지진이 일어나면은 가장 큰 그 문제가 이렇게 그 트라우마, 지진 트라우마가 많이 생깁니다. 사람들마다 이렇게 막 흔들리고 나면은 뭐 조금만 무슨 흔들리는 소리 나도 지진 나는 줄 알고 이렇게 또 그런 상황들도 있고, 그래서 이런 트라우마가 발생되면은 트라우마 센터가 있습니다. 각 지자체마다. 그래서 이제 그런데 또 연락해서 트라우마에 대해서 또 이렇게 뭐 적절한 또 치료 내지는 상담을 할 수 있도록 했으면 좋겠고요. 지진 같은 것이 항상 온다고 생각해야 됩니다. 우리는 괜찮다. 우리는 뭐 그런 거 절대 안 온다. 또 그렇게 생각하실 분은 없으실 것 같아요. 그래서 요즘은 지진이 전 세계적으로 자꾸 이렇게 발생되고 있으니까 그런 부분에 대해서 경각심을 가지고 하시고, 그래서 지진을 우리가 컨트롤할 수 있도록 하면 좋겠다. 물론 이제 개인적인 것도 있고 또 뭐 각 지자체나 이런 정부에서도 있겠지만은 그런 지진을 장악하고 컨트롤할 수 있으면은 뭐 두려움도 없지 않겠나 싶은 생각이 듭니다.
네, 평소에 경각심을 가지고 잘 대처법을 숙지해두는 자세가 필요해 보입니다. 오늘 도움 말씀 여기까지 듣겠습니다. 재난안전원 김동헌 원장이었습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은평구가 창업지원센터에 입주할 창업자를 모집합니다. 은평창업지원센터는 창업기업의 입주 공간 부족 문제를 해결하고 지역 특성에 맞는 창업을 지원하는 시설입니다. 이번에 모집하는 입주 공간은 1인실 6개, 2인실 6개와 4인실 1개로 총 13개로 오는 19일까지 모집하는데요. 입주 대상은 예비 창업자 혹은 은평구 소재 창업 7년 미만 기업입니다. 입주 대상은 또 다른 지역 창업기업은 본점을 은평창업지원센터로 이전해야 하고 정보통신, 생명건강, 친환경 분야 기업을 우대합니다. 임차료는 무료이며 입주기업에는 인터넷과 유선전화, 개인 사물함 등이 제공됩니다.
오늘 준비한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네, 여러분 고맙습니다.